12월 14일 주일 주보 광고 안내입니다. 제자훈련 성료. 12교구 연합 1기 제자훈련 남성반과 여성반이 은혜 가운데 성료하였습니다. 3기 TUS 선교학교 ETI 세계관학교 성료. 3기 선교학교와 세계관학교가 은혜 가운데 성료하였습니다. 2기 고3 새끼와 청년밥상 신청 안내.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신앙교제의 시간. 청년들의 진솔한 신앙관계 형성과 성숙을 위한 국내 성지순례여행 신안, 광주, 영광, 군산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번 고3 새끼와 청년밥상은 해외 비전 트립과 병합하여 1월 29일, 31일에 진행합니다. 다음 세대 겨울 신앙캠프 진행 안내. 초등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1월 22-24일 외부 캠프. 중고등부, THENAME, 1월 22-24일 외부 캠프. 교회 섬김 활성화를 위한 전수조사. 성도님들의 내년도 교회 섬김 활성화를 위해 올해 봉사와 내년도 희망봉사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합니다. 목장별로 파악하여 목장 보고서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주차 안내. 교회 주차장은 새가족과 노약자, 장애인을 위해 비워두어야 하며 호매실 신미주 및 쌍용아파트 주차장, 호매실 공영주차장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 차량 이동 전화를 받으신 분은 주차도 지역 선교임을 기억하며 즉시 차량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나눔 목장 방학 21일 친교 목장 전환. 말씀 나눔을 중심으로 하는 목장은 다음 주 12월 21일부터 방학에 들어갑니다. 방학에는 목장이 친교 중심으로 전환됩니다. 매주 온라인으로 기도 제목을 목장 보고서에 올려주시고 방학 중 사회 이상 나들이, 식사교제 등으로 진행하시어 목자 카톡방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씀 나눔 목장 개학은 2월 22일입니다. 한우리교회 교우들의 동정 안내. 감사동정, 장선예 권사께서 모친의 장례에 위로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떡을 준비하여 주셨습니다.